니들이 개맛을 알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까지 줬으면 다 줬다.
니들이 개맛을 알아? 니들이 개맛을 알아? 김홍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김홍이가 아니야!
김홍이가 아니야! 달려라 아니! 달려라 아니!
깨깨깨깨깨.
올리고 두 개 올리고 하나 올리고 세 개 올리고
크리스마스야!
하나 올리고 미안.
오, 이거 이거 쉽다.
깨깨깨깨 깨깨깨. 니가 가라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그놈의 하와이.
이건 뭐야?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니가 가라.
아, 아, 이거네.
니가 가라 하와이. 많이 묵었다 아이가.
이, 일, 땡!
아, 근데 이건 뭐야?
이거 테니스. 아버지가 테니스. 탁구 하신 아버지?
아버지 테니스 하신.
아, 테니스.
아, 우리 아버지? 야, 어떻게 맞춰? 야, 우리 아버지 테니스 하시는 게 아니고 취미로 하시는 거야.